오늘은 뭐하러 가는 날이냐? 어, 이제 잔고증명서가 새로 생겼잖아. <clears throat> 다시 다시 아, 오늘은 어, 이번에 비자 신청할 때 새롭게 추가된 서류 있잖아요. 범죄 기록 회보서, 잔고증명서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저번에 범죄 기록 회보서는 떼왔으니까 이번에 잔고증명서를 떼야 돼요. 근데 잔고증명서를 뗄 때 오천 불, 아니다, 육천 불? 육천 불 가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육천 불 없잖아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한테 돈 달라고 해서 어, 일단 통장에 돈은 만들어 놨는데 이제 그걸 떼러 가야 되고, 오늘 그냥 신체검사 신청하는 거랑 비자 신청하는 것까지 그냥 한 큐에. 아... 아... 남동구청 가는 중. 남동구청 왜 가냐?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친구 한 명이 워킹홀리데이 같이 가자고 해서 친구 여권 만드는 김에 남동구청 다시 왔어요.
그 여, 여권 할 때 잔고 증명하려고 그 카드도 만들려고 하는데.
아, 네.
김모띠노.
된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 번 창구.
일 층, 일 층.
이 층은 뭐야?
지금 정기예금이랑 대출.
이거 누르면 되나?
어, 그냥 그,
아, 됐다. 이거 찾았다.
아, 뭐 어때?
구십팔 번 고객님 육 번 창구로 모시겠습니다.
금방금방 된다?
근데 엔화 왜 이렇게 비싸 진짜?
그러니까. 계속 오르던데.
원래 원래 구백 얼마 아니었어? 호주 가서 한 삼 주 놀러 다니자. 팔월에 갈까 구월에 갈까도 아직 안 정했잖아.
어. 비행기 값은 보니까 다, 야, 근데
다 비슷해. 다 진짜 비슷해.
응. 여기를 나오면 안 되시니까.
음, 여기가 이백 번. 아, 네.
이백 번 고객님 이 번 창구로 모시겠습니다.
오. 잔고증명서 뽑으려고. 아, 네.
어?
응?
지역 계좌냐고 아니면.
나 농협. 모르겠어, 사실.
응, 나도 몰라서 갖고 여기 두 번째 왔어.
아, 여기 남동 농협이구나.
네, 농협은행 가셔야 돼요. 근데 네 시까지라서 오늘은 안 되실 것 같아요.
아, 네.
오늘은 안 되실 것 같아요.
어, 어디, 어디 건너요?
와, 난, 난 서방. 난 저번에 글로 가니까 일로 오라 해갖고.
아, 이게 다른 거예요? 농협 같, 같은 건데도.
나도, 나도 몰랐어.
음, 알겠습니다. 다음에 하지 뭐. 롤이나 하러 가자. 그, 현금만 돼요? 아, 카드 돼요? 뭐 먹으실?
난 뭐 먹, 난 뭐 먹고 계산할래?
아, 먹고 계산해도 돼.
먹,
뭐야?
오늘 그래서 만나서 한 게 뭐야?
우리?
어,
<laughs> 떡볶이 먹고,
어,
아메리카노 먹고,
어. 아니, 호주 워홀에 대한 걸.
<laughs> 어,
아니, 떡볶이 먹는 것도 호주 워홀에 대한 거야. 호주 워홀을 가면 못 먹으니까.
그리고 너 거 카드 만들었고,
음.
롤하고 있어. <laughs> 모르겠다. 그냥 일단은 예약하자. 네, 일단 서류는 여기 왼쪽부터 잔고증명서, 가운데 범죄기록 회보서, 그리고 전역증명서, 그리고 여권이고요. 이제 서류 준비는 끝난 것 같고, 아, 뭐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뭐였지? 와, 찾아보니까 여기에다가 출생증명서까지 있어야 된다는데요? 전역증명서를 보니까 병장 도수원이랑 대연이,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하... 내일은 토요일이라 안 여는데 출생증명서를 어디서 떼야 되지?